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정선아입니다. 서연 씨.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너무 막 반가워요, 보면. <laughs> 네.
그니까요. <laughs> 오늘도 구독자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을 모아서 왔는데요.
네.
오늘의 주제는 질과 소음순이에요.
많은 루머들이 있죠. 네.
그쵸.
<laughs>
이번 기회에 생김새부터 우리의 생활 습관과는 어떻게 관련이 있을지 선생님께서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정말 이게 눈길을 사로잡은 질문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네.
남성들이 코가 크면은 성기가 크다 이런 얘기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여자들도 입이 크면은 질의 넓이가 <laughs> 넓은가요?
네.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네. 정말 그냥 다 각양각색이고 관계가 전혀 없어요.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 낭설이었군요.
좀 솔깃할 수는 있겠죠. 네.
그러면 선생님, 뭔가 질이나 소음순, 대음순의 모양 아니면은 색깔 이런 게 유전이랑도 관련이 있을까요?
아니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이제 사실 되게 비슷할 거라고 추측을 많이 하고 그런 식으로 오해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상 너무 다릅니다. 발생학적으로 소음순 자체가 모양이 아주 각양각색이죠.
네.
우리가 이렇게 얼굴 생긴 게 다른 것처럼, 네, 그렇죠.
사람마다 다른 거네요.
체질이라든가 아니면 연령, 사춘기를 경험한 유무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러면 모양이 변형이 되는 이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여성 성기는 처음에는 다른 피부랑 동일한 색깔을 띠게 되는데 사춘기를 지나면서 많은 변화를 겪게 돼요. 특별하게 성관계가 없어도 사춘기를 지나면서 많이 늘어지고 주름도 많고 그다음에 색깔도 검은 이런 소음순을 가질 수가 있어요.
사춘기 때 신체 변화 말고도 성인이 된 후에 생활 습관이라든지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네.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를 물어보시면 자전거를 좀 많이 탄다던가 그럴 때 이제 소음순이 더 늘어나거나 아니면 그쪽에 더 색소 침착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전거를 많이 타는 지역의 여성들이 좀 더 소음순 성형 수술을 많이 하는 경향도 있어요.
네. 마침 그 질문을 또 해주셨어요. 마찰로 피부가 검어지는 게 맞다면 성관계를 많이 하면 소음순이 짙어지는 것도 맞나요? 라는 질문이 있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마찰이라는 게 성관계를 했을 때 그런 정도의 마찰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소음순 컬러의 색깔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성관계를 할 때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들이 좀 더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그쪽에 피가 많이 가니까 색깔 자체가 조금 더 짙어지는 그런 경향은 있을 수 있지만 검어진다든가 주름이 진다든가 이런 거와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네. 질에 대한 질문들을 모아봤는데요.
네.
항문 성교를 많이 하면은 이제 변실금이 생긴다라는 게 있었잖아요.
네, 네.
우리도 성관계를 많이 하면은 질이 그렇게 넓어지는 경우가 있을까요?
아, 사실은 아닙니다. 성경험이 많은 이제 여성들이 좀 더 그러하다 소문 같은 게 있는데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뭐 한 파트너랑 관계를 지속적으로 했을 때 좀 덜 느껴지는 것 같고 이런 거는 질이 늘어났다기보다는
심리적인 거죠. 환경을 바꿔본다든가 아니면 조금 더 다른 데를 더 애무를 해본다든가. 질 자체라는 거는 엄청나게 탄력이 있는 조직이에요.
네.
점막도 있고 그걸 감싸는 근육들도 있고 그다음에 질 자체를 또 받쳐주는 골반저 근육들도 있어요. 쉽게 그게 늘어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단 임신과 출산, 7명, 8명씩 우리가 자연분만 하신 할머니들 있잖아요.
네, 네.
집안일 같은 거 많이 하시고 밭일 많이 하시고 그런 분들은 이제 자궁이 더 처지고 내려오게 되죠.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예전 회차에서 쪼그려 앉는 습관이 있는 경우에 질벽이 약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쪼그려 앉는 습관을 고치면 늘어난 질을 되돌릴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출산을 하지 않은 여성들이라면 확실히 그런 자세를 좀 안 함으로써 회복되는 것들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완전히 출산을 하고 어느 정도 질이 많이 늘어나고 자궁 하수도 있는 상태에서 그게 원래대로 돌아가진 않습니다.
선생님, 그 자궁하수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반 사람들한테는 좀 생소한 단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궁이 밑으로 좀 내려오면은 질이 넓어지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네. 반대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질을 받쳐주는 근육들이 약해지게 되면 자궁 자체가 이제 조금 무거울 수 있으니까 중력에 의해서 내려오게 되는 거죠. 특히나 이제 복압이 올라가게, 우리가 이렇게 힘을 주는 자세 같은 것들을 할 경우에 자궁을 더 아래로 내릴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 부분도 이렇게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관리를 꾸준히 잘 해야 하는 부분인 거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복압이 올라가는 그런 행동들은 좀 안 하는 게 좋고 케겔운동 같은 거 열심히 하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오늘 주제는 정말 많은 좀 소문들과 질문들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진료실에서만 해줬던 얘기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네, 다음번에 또 많은 다른 주제의 질문들을 가지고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봐요.
네.
네.
오늘 주제는 성감대예요.
네.
성감대에 뭐 개수가 정해져 있나요? 클리토리스가 크면 흥분을 더 잘 느끼나요? 인종에 따라 지스팟의 유무가 다른가요?